언제이고 왜일까요? Body 에이치티엠엘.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현재 사용하는 그레고리우스 달력은 십육 세기에 도입되었다. 그런데 그 도입과 함께 나라마다 시차는 있지만 열흘 내외의 시간이 역사에서 사라졌다. 로마의 경우는 천오백팔십이 년 시월 오일, 다음 날은 시월 십사일이 되었다. 도대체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왜 일어난 것일까? 거기에는 그럴만한 이유가 있었다. 그레고리우스 달력 이전에 사용하던 율리우스 달력에는 일 년에 십일 분 사십이 초의 오차가 발생했다. 그리고 그 오차는 계속 누적되어 십육 세기에 들면서 달력상의 춘분과 천문학적인 춘분의 열흘이라는 엄청난 차이가 생기게 되었다. 그레고리우스 달력을 그레고리우스 개혁 달력이라고도 표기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지구의 자전을 하루, 지구의 공전을 일 년으로 삼은 역법 규정과 천문학적 관찰상의 차이를 수정한 것은 물론 이후에도 이와 같은 차이가 발생하는 일이 없도록 까다로운 윤년 규정 사 년에 하루를 추가하되 천칠백 년, 천팔백 년과 같이 백 년으로 나누어지는 해에는 하루를 추가하지 않고 이천 년과 같이 사백으로 나누어지는 해에는 원래대로 하루를 추가. 하지만 문제는 그레고리우스 달력의 도입과 함께 사라진 열흘에 있다. 이전의 역법과 비교해 계산해보면 당시 달력상의 춘분과 천문학상의 춘분에는 십이, 육십구 일의 차이가 있어야 정상이다. 그런데 열흘만 없애고도 달력상의 춘분과 천문학상의 춘분이 일치하게 됐다. 과연 이게 어찌된 일일까? 물론 그와 관련된 가설은 수없이 많다. 하지만 천문학적 관찰이나 수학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현대의 건강한 상식에 입각해보면 역사의 신빙성 자체의 의심의 눈길을 돌릴 수밖에 없다. 북 다이제스트 이천이십일 에이치티엠엘에서 body 에이치티엠엘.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